안녕하세요. 아난다입니다. 오늘은 벽을 이용해서 척추는 바르게 하며 하체를 조금 뜨겁게 사용할 수 있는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벽에 등을 대고 설게요. 엉덩이는 벽에 붙여놓고 앞으로 한 걸음 걸어오셨을 때 두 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발날을 11자로 만들어주세요. 이제 벽에 뒤통수 아래쪽 윗등 그리고 천골은 붙여놓고 허리는 약간 떠있는 척추의 바른 자세를 유지해요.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팔꿈치를 서로 교차해 손 올려놓고 팔꿈치를 바닥으로 약간 낮추면서 어깨의 긴장은 뺄게요. 숨을 마시고 벽 타고 깊게 앉아요. 무릎이 발끝을 벗어나지 않게 하고 무릎 뒤에 엉덩이가 있으며 무릎이 또 가운데로 보이지 않게 주의하세요. 숨을 내쉴 때에는 벽 타고 일어서요. 마시면서 앉고 내쉴 때 벽 타고 일어서고 마시고 셋, 내쉬면서 벽을 쓱 밀고 일어나요. 마시고 넷, 뒤통수 아래와 윗등이 붙어있게 내쉬고 일어나요. 마시고 다섯, 숨 내쉬고 일어날 때 발바닥 밀어서 서고 마시고 여섯, 내쉬고 일어날 때 무릎을 살짝 남기고 펴세요. 마시고 일곱, 내쉬고 벽 타고 쓱 내려왔다가 벽을 타고 위로 쓱 올라가요. 마시고 아홉, 내쉬고 후, 서서히 일어나세요. 마시고 열, 내쉬면서 후, 마시고 깊게 무릎 뒤에 엉덩이 있게 내쉬고 뒤통수 윗등 떨어지지 않게요. 이제 팔을 교차해서 10번 더 해요. 마시고 앉고 내쉬고 윗등 떨어지지 않게 마시고 앉고 머리 뒤쪽 아래도 떨어지지 않게 마시고 내쉬고 벽 타고 왔다 갔다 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허벅다리 위로 끌어올리고 마시고 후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후 무릎 벌어지거나 모이지 않게 주의하면서 내쉬는 숨 벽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마시고 내쉬어요. 후 두 번만 더 해봐요. 마시고 힘내요. 후 한 번만 더 해봐요. 마시고 내쉬어요. 후 이제 팔을 풀어놓고 뒤로 걸어가 엉덩이를 뗄게요.
런지 자세를 할게요. 오른발은 앞으로 성큼 걸어가요. 왼발 뒤꿈치를 세워서 발바닥을 벽에 붙일게요. 발을 꺾어서 앞골뿌리는 바닥에 있고 발바닥이 벽에 있을 때 뒤꿈치가 천정을 향하게 하세요. 다리의 간격이 맞지 않았다면 오른발 꼼지락꼼지락 움직이면서 다리의 간격을 맞춰주세요. 양손은 골반을 잡거나 또는 그냥 차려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왼 발바닥이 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동작할게요. 숨을 마시면서 무릎을 구부릴 때에도 발바닥 붙어 있고 등 뒤 또한 투명한 벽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벽 타고 위로 쓱 다리 펴면서 일어나세요. 동작하시는 내내 발바닥 떨어지지 않고 등 뒤 벽을 쓱 싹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동작해요. 숨 마시면서 런지 구부려요. 내쉬면서 일어서요. 마시고 런지 구부려요. 내쉬고 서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무릎을 다 펴지 않고 슬쩍 남기면서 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두 무릎 직각으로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펴세요. 이제 다리 바꿀게요. 오른발 뒤꿈치 천정을 향하도록 발바닥을 벽에 붙이고 발끝은 꺾어서 발의 앞골뿌리 바닥에 있을게요. 마시면서 런지 직각 구부리고 내쉬면서 펴고 마시고 내쉬면서 펴요. 마시고 내쉬고 잊지 않으셨죠? 등 뒤도 투명한 벽이 있어서 벽을 쓱 쓸고 내려왔다가 벽을 쓱 쓸고 일어서시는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구부리는 무릎이 정면을 향하도록 구부렸다가 무릎 살짝 남기면서 펴요. 한 번 더 마시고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후 펴세요. 다리 앞으로 걸어와 한번 툴툴툴툴툴툴툴툴툴 털어낼게요. 다시 벽으로 가세요. 이번엔 두 발 어깨 너비만큼 벌려서 발날을 팔자로 열어요. 발등의 각도가 같게 하고 앞으로 한 걸음 걸어오셨을 때 엉덩이 먼저 뒤로 붙인 후에 무릎을 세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구부려 볼게요. 살짝 무릎 구부리셨을 때 뒤통수 아래 윗등 그리고 천골을 붙여놓고 허리가 뜬 상태에 팔꿈치 교차하며 어깨 힘은 풀고 마시는 숨 무릎을 좌우 구부리고 내쉬고 벽 타고 일어나세요. 마시고 내쉬고 깊게 앉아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무릎 세 번째 발가락 방향 마시고 내쉬면서 벽 타고 서세요. 마시고 내쉬고 잘하고 계시죠? 마시고 벽에서 머리 뒤쪽 떨어지지 않아요. 마시고 등도 떨어지지 않고 후 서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일어나고 팔을 바꿔서 10번 더 해요. 하나 안고 내쉬고 서고 둘, 후, 셋, 후. 무릎 세 번째 발가락 방향 넷, 후. 무릎 뒤에 엉덩이 있게 깊게 다섯, 후. 벽 타고 내려와 앉았다가 여섯, 벽 타고 올라가요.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허리 약간 뜬 상태 계속 유지해요. 열, 천골 뜨지 않게 벽 밀면서 영차 일어나세요. 이제 팔을 풀어요. 뒤로 걸어가셔서 엉덩이를 떼고 다시 런지 자세 준비하실 텐데 오른발 앞에 왼발 뒤에 조금 전에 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발 뒤꿈치 세워서 왼 발바닥 벽에 붙이세요. 이번에는 두 무릎을 직각으로 구부려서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구부려 놓고 시작해요. 마시면서 왼발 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무릎이 바닥과 가깝게 구부리세요. 숨을 내쉴 때에는 무릎을 반만 펴요. 척추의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마시고 깊게 내쉬고 반 up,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반만 펴는 거 잊지 마요. 닿을 듯 말 듯 구부리셨다가 반만 올라오는 거예요. 마시고 후, 구부렸다 반만, 구부렸다 반만, 구부렸다 반만, 후. 다리를 펴고 반대쪽 바꿔주세요. 방법은 같아요. 오른 발바닥을 벽에 붙여놓고 오른 무릎을 바닥과 가깝게 구부리셨다가 척추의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숨을 내쉴 때 무릎을 반만 펴시는 거예요. 속도를 내서 조금 빠르게 무릎을 깊게 구부렸다가 반만 펴기를 반복해 볼게요. 준비되셨어요? 무릎을 깊게 내쉬고 반만, 깊게 후, 마시고 후, 발바닥 떨어지지 않아요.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반만 일어나요. 마시고 후, 한 번만 더요. 마시고 후. 좋아요. 다리 앞으로 걸어와서 다리 한번 또 툴툴툴툴 털어내고 허벅지 앞쪽도 손바닥으로 탁탁탁탁탁탁탁 한번 쳐주세요. 스트레치 할게요. 손 짚고 엎드리는 자세를 취하는데 왼 무릎을 구부리셔서 왼 정강이를 벽에 붙여놓고 오른발 꼼지락 앞으로 이동해서 무릎과 발 간격 조절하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바닥에 낮춘 채 머물러서 3번 숨 쉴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이번엔 엉덩이를 벽 쪽으로 가지고 가면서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네, 다리를 바꿀 거예요. 꼼지락 들썩 거리시면서 이제 오른 무릎이 바닥에 정강이를 벽에 붙여보세요. 왼발도 들썩들썩 꼼지락꼼지락 움직이며 무릎과 발의 간격. 다리 짚고 일어나셨을 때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낮춰서 홀딩 호흡. 하나, 둘, 셋. 이제 엉덩이를 벽 쪽으로 가깝게 하셔서 하나, 둘, 셋. 양손 바닥 짚고 다리를 꺼내 앞으로 쭉 뻗을게요. 다리를 어깨 너비만큼 벌려놓고 발날을 좌우로 툴툴툴툴툴툴툴툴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편한 다리 앉으세요. 무더워진 날씨에 물 자주자주 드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